안녕하세요. 안병모재활의학과 박준호입니다. 오늘은 발목 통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새 날씨가 풀리고 코로나도 이제 완화 조치가 좀 완화되면서 요새 나들이 때문에 발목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졌습니다. 발목은 말 그대로 발로 가는 길이라는 뜻인데요. 발바닥의 모양에 따라서 발목에서는 여러 가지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무지외반증처럼 발가락 모양이 변화가 생기면서 골격과 근육 모양이 변해서 힘이 전달이 되지 않아서 나오는 통증도 있고요. 그리고 평발처럼 발바닥 자체가 플랫해버리면 아치가 무너져가지고 체중 지지가 안 되기 때문에 피로도를 더 빨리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요. 아니면 요족처럼 보행 자체가 지지가 안 되기 때문에 땅을 걸을 때마다 쿵쿵거리면서 걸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충격 때문에 발목이 불안정성이 오면서 나오는 통증이 무릎과 골반까지 연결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발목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행이랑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뒤꿈치가 땅에 닿은 상태로 앞꿈치까지 밀어주는 역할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되는데, 이때 이게 지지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흔들림 때문에 통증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가만히 이렇게 앉은 자세에서 가장 쉽게 하실 수 있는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엉덩이에 그냥 편하게 앉으시고요. 발바닥 바닥에 다 붙인 상태로 일어나지 마시고요. 상체만 숙여서 체중 지지만 앞꿈치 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옆으로 보시면 이 상태에서 엉덩이 띄어서 일어나지 마시고요. 체중만 실어서 허벅지랑 종아리 힘 주면서 발바닥으로 땅을 가볍게 누른다는 느낌으로 힘주시는 동작을 20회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앉아서 하실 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서 계시거나 하실 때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앞쪽 뒤꿈치가 땅에 닿지 않게 약간 짝다리식으로 이렇게 짚으신 다음에 반대쪽 팔은 다 붙이시고 이런 식으로 앞굽이 자세로 반대쪽에 체중을 실어주시면 누르는 힘이 강화되면서 발바닥 자체가 안정성이 확보가 됩니다. 이것도 수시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족저근막이나 평발이 있으신 분들이 하시면 좋은 동작인데요. 마사지볼은 요새 좀 많이 보편화돼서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걸로 아치가 있는 족궁 자체를 이런 식으로 눌러서 문질러 주시는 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횟수에 제한이 있고 이런 건 아니고요. 사무실에서 앉아 계시거나 하실 때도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시면 되는데, 이게 보통 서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체중이 실리기 때문에 이쪽이 근막에 무리가 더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센 걸 원하시는 분들은 괜찮지만은 나 이거 해서 더 아프다 싶으신 분들은 서서 하는 행위는 하지 마시고요.
앉으신 자세에서 가볍게 이렇게 문질러 주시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방금 하신 것처럼 마사지볼로 이쪽 아치를 살린 다음에 보행 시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꿈치부터 앞꿈치로 밀어내야 되기 때문에 엄지발가락부터 나머지 4개의 발가락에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걸으실 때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상태로 까치발을 두는 동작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하셔야 보행하실 때 밀어내는 힘이 더 강해지는 이 허벅지 근육까지 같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뒤꿈치랑 앞꿈치까지 다 붙인 상태로 무릎까지 붙여서 올리는 동작을 같이 하시면 O자다리 교정에도 약간은 도움이 되니까 발 꼭 붙인 상태로 하는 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통증이 너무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까치발을 서시는 게 아니라 발목이 뒤로 꺾이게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게 서 계시는 거 반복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서 계시면 발가락으로 버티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몸이 계속 흔들리실 거예요. 그렇더라도 하루에 한 2분에서 3분 정도는 이 각도로 서서 뒤쪽으로 해서 이 아킬레스가 길어지게끔 늘려주시는 게 통증 완화에 도움이 더 많이 될 겁니다. 자, 지금 하셨던 동작들 하나로 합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에 짐볼이 없으시다면 베개든 쿠션이든 아무거나 완충 효과만 있으면 되고요. 가깝게 누우신 자세로 공을 공중으로 띄웁니다. 발목 꺾인 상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킬레스가 스트레치 되는 효과고요. 공에 닿는 자세가 마사지볼로 비비는 효과가 같이 생기고요. 이 상태에서 무릎 붙이신 상태로 뒤꿈치 붙이고 엉덩이만 살짝 드시게 되면 발목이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발바닥까지 완전히 압착해서 힘이 생기게 됩니다. 이 상태에 10초 유지하시고요. 다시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시 올라오시고 내려오시고, 높이 드실 필요 없어요. 높이 드시면 어깨가 눌리기 때문에 되려서 안 좋은 효과가 생기니까 이쪽 부분만 살짝 든다는 느낌으로 다리 흔들림 안 생기게 버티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